저는 일단 단발을
남자친구 있다며. 머리 확 자르면 남자 일 안 되는 거 알지? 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되지? 어, 거기 뒤로 조금만 제껴줘. 어, 조금만 힘들겠지만.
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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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하나 더 확 던져주라고.
아니야, 아니야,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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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와!
머리숱이 많다. 근데 진짜 한치의 망설임 없.
오.
자, 포장해주세요.
괜찮? 야, 근데 괜찮다. 벌써 만족?
어, 나 너무 좋아. 너무 가벼워졌어, 머리가.
머리, 머리숱 많다.
짧은 머리 잘 어울릴 것 같아.
귀 아프면 얘기해. 어?
대답하래. 귀 막아놓고 뭐 대답하라 그래.
약간 외계인 삐삐 같아.
정말 아픕니다.
옛날에 그 학, 학교 다닐 때 머리에다가 왁싱 발라주는데
왁싱은 밀 때 쓰는 거 아니야?
<laughs> 그러니까 헤어 매니큐어 같은 그것도 이제 왁싱이라고 하거든.
아.
거시기만 생각해가.
털 뽑는 거. 좀 예쁘게 양갈래로 따줘.
안 갈래?
응.
아이, 또 본 건 있어가지고.
머리카락 나 같이 가고.
벌써 만족스러워.
어, 맞아.
약간 피는 드라이를 해. 아니야. 재밌겠다. 대학 동기들 만나면.
엄청난 사실 말해드릴까요?
뭐?
다 남자예요.
김민규인 줄?
그, 그 지금 그 이런 말도 안 나온다 야. 나 왜?
아, 왜 이래?
나 왜 군침 군침이야?
안 그래도 가지는데.
입맛 하셨어?
나 어, 나 왜 입맛 다시고 지랄. 그, 그, 왜 그 다 남자야? 그럼 애들 다 와꾸도 괜찮겠는데?
근데 한 명은 남자친구 있고 한 명은 하영이
남자가 남자친구가 있다고?
남자친구가 있다고?
넥슬라이스, 넥슬라이스. 차도냐? 표정 봐라.
나머지 머리카락은 메이크업한테 맡긴다. 응?
그거. 차도녀 쿨 톤 메이크업 시작할게요.
어... 눈 화장이 무쌍이다 보니까.
응. 가까이서 보니까 눈이 윤두준 눈 같아.
두준두준.
어, 두준두준.
엄청 잘생긴 그.
나 뭔가 좀 멋있지 않았어? 요렇게 갔다가 슉 돌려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?
친구는 많이 눈이 뜰 때 속눈썹을 먹어 들어가니까 그냥 대충 툭 위로 오버하듯이 내가 눈 떴을 때도 이렇게 돼, 눈 감았을 때도 이렇게 번쩍 떠 있는 느낌으로.
어.
근데 거기까지 바르면 입 안에 바르는 거 아니야?
뭐, 왜 먹어? 헤어라인이 너무 계단이더라고.
맞아요.
끝.
음.
끝났어.
눈 화장하고 나서 나 너무 무서웠다고 이거.
어, 감정이
마음에 들지 않는가.
너무 좋은데?
안 되나 봐. 환불각.
어? 거기? 아이,
뭐 환불할 거 있고?
난 같은 표정인데.
아니 아까와 너무 달라. 사뭇. 이제 오늘 가나요?
됐어?
음.
마지막.